안녕하세요. 서울 자취생활 오늘 304일차입니다. 오늘 출근했고 오늘 10시까지 출근이었어요. 그래서 평소보다 한 20분 정도 더 자고 출근했고, 점심에 3팀, 2팀, 3팀 분들하고 같이 소바도 먹고 나눠 먹었어요. 소바랑 돈가스랑 규동 나눠 먹었고, 그리고 TM 하는 중에 제 첫 번째 계약 고객이신 분이 자기 이동하는 중에 이제 동천역 지나고 있다고 하셔가지고 안 바쁘면 들려도 되겠냐고 해서 들리시라고 해서 한 <laughs> 2시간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분이 연구하시고 있는 분야를 잘 하는 분이 이제 수지 쪽? 그래서 롯데몰에서 점심 먹고 얘기 나누고 가는 길에 들렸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런저런 대화 나누고, 전 이분이 참 감사한 점이 서로가 서로한테 소중한 줄 알고 고마운 줄 알고 그런 마음이어서 저한테 이제 투자할 수 있는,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기회 알려줘서 너무 고맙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 저도 감사하고, 그래서 즐겁게 대화 나눴고, 또 이제 중요한 그런 전화들이 있었어요. 저한테 있어서는 이게 일적인 부분일 수도 있고 일이 아닐 수도 있는 그런 전화들이 있었었고, 그리고 아이랑 영상통화도 했고, 그리고 전 남편하고도 이제 관계들이 좀 많이 회복이 되는 중이에요. 조금 전까지도 통화를 했고, 이건 좀 영적인 부분이 있어서 나중에 영적 전투 잘 해내고 마치고 나서 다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데이 99일차 같습니다.
99일차. 뜨겁게 나를 응원한다. 99일. 내가 꿈꾸는 진정한 성공의 모습. 자주 그리고 많이 웃는 것. 현명한 이에게서 존경을 받고 아이들에게서 사랑을 받는 것. 정직한 비평가의 찬사를 듣고 친구의 배반을 참아내는 것. 아름다움을 식별할 줄 알며 다른 사람에게서 최선의 것을 발견하는 것. 건강한 아이를 낳든 한떼기의 정원을 가꾸든 사회 환경을 개선하든 자기가 태어나기 전보다 세상을 조금이라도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어 놓고 떠나는 것. 자신이 한때 이곳에 살았음으로 해서 단 한 사람의 인생이라도 행복해지는 것. 이것이 진정한 성공이다. 랄프 왈도 에머슨이라고 하는 분이 이런 얘기를 하셨다고 합니다. 내가 꿈꾸는 진정한 성공의 모습. 네, 매우 동의하는 내용들이 적혀 있네요. 저도 제가 생각하는 성공에는 이런 모습이 있습니다. 아이를 재우고 다시 전화를 한다고 해서 저는 영상은 좀 짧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모두들 수고 많으셨고 편히 쉬세요. 안녕. 마사히로 잘 자. 엄마 메일 보냈어. 안녕.